나한테 들어올 때 나한테 나쁘게 작용하면 뭐라고 불러? 그거 보고 어, 이 자식 봐라, 음탕한 기운이다, 이렇게 불러요.
음기,
그래서 뭐가 됐다? 나쁜 사기가 됐다.
사기,
여섯 가지 유금사기.
음.
세상 살아가는데 똑같죠. 나한테 좋은 사람은 누구다고?
좋은,
돈 준, 돈 잘해준 사람 준 사람.
나한테 잘해준 사람이요. 음, 잘해준 사람이 좋은 사람이지.
그러지.
응?
돈 준 사람?
네, 돈 주거나 뭐
선거철 되면 겁니다. 훌륭한 정치인은 누구예요?
돈 준 사람.
나한테 잘해준 사람이지.
아, 역시 네가 그랬냐 진짜. 아, 누나.
그리고 나는 돈 준 사람이 없을까?
음.
그, 아니, 박사님 말씀이 맞아요.
저는 주머니 물어볼 사람이 이렇게 안 주는 거야.
그니까 맞아 맞아. 부러울 사람.
물어물어. <laughs> 물어볼 사람이 이렇게 안 주는 거야.
응,
나한테 나쁘게 작용하면 문제예요.
응,
우리가 여름철에 굉장히 무더워요. 습이 많아. 그래서 뭘 넣어요? 보일러에서 이렇게 습을 제거를 해요.
응,
근데 문제는 이제 건조하게 해준다는 거야. 근데 너무 건조해버리면 음, 조증이 나한테 너무 건조해도 문제가 돼요.
응,
여름에 너무 습해도 문제잖아요.
응,
습해도 문제잖아요. 이런 거예요. 내가 좋으면 좋은 거예요.
응.
내가 좋으면 좋은 거예요.
맞아요. 내가 좀 좋은 거야.
그 남극에 가면 근데 감기가 안 걸린다며요.
요즘에는 산대요, 바이러스가.
응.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못 산다며.
아, 요즘엔 산대요.
아, 살아요?
예.
그런가?
얼마 전까지 못 산다 했는데 지금은 산대요. 그 녹, 녹여, 동토, 동토층이 깨지면서 그런데요.
나이가 먹으면 이것이 있어요. 좋은 것만, 좋은
녹아가지고
예.
것을 좀 받아들이기
동면하던 세균들이 깨어났나?
이제 그럼 깨어나겠지.
좋은데, 나이가 먹으니까
이제 앞으로 죽었어, 이제.
어.
내가 굳은 것은 피해.
자,
그러지도 못해.
유금사기예요.
응,
얘들이 들어와요, 우리 몸에.
응.
그러면 우리 몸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냐?
그러니까,
무슨 기운이 들어오든 간에, 들어오든 간에, 자, 나쁜 기운이 외부로부터 나쁜 사기가, 사기가, 사기가 내 몸으로 들어오려고 하면 내 몸에서는 저항을 하겠죠.
응. 저항하죠.
저항을 하겠지.
응, 응,
저항을 해. 그래서 감기란 느낀다는 것은 사기를, 사기에 대해서 느끼고 저항한 상태를 이야기를 해요.
응,
이것을 보고 뭐라고 한다?
응,
이것은 감기라고 한다.
응,
음. 감기. 음. 기를 느낀 상태야. 자, 추운 기운이 그냥 와서 춥기만 해. 아, 춥네.
응.
아, 추워. 이거는 감기 아니야.
그러죠.
몸에서 반응한 걸 그 감기라고 한다니까. 추우니까 어째요? 몸에서 그 저항하느라고 등에서 열이 훅 끝난다. 이건 저항 안 해. 이것이 감기. 열이 팍 나.
아시겠죠? 자, 처음에는 뭐예요? 피부 쪽으로 뭐라 그랬어? 표라 그랬죠. 표.
예.
예.
표 쪽으로 들어와. 처음으로. 표시하고 한자가 똑같아.
표해자
음. 표로 들어와. 그러면 피부 쪽에서 저항을 하겠죠. 표에서.
음,
저항을 하겠죠. 그러니까 옆에서 열이 나면서 뭐예요? 발발 떨어.
물.
어떤 사람은 열이 나기 때문에 덥다고 하는 거예요.
음, 음,
오한발열. 그 추위는 싫어. 뭐 열이 펄펄 나. 그래서 저항하니까 열을 내. 맨날 쫓아내려니까 열. 우리 몸은 어떤 기운이 들어와도 이놈을 쫓아내는 기전은 똑같아.
음.
일단 열로 죽이려고 그래. 그러니까 이번에 그 코로나 들어왔을 때도 뭐라 그랬어요? 특징이 뭐였어요? 기본 열을 내잖아. 열이 올라간다는 것은 아, 몸에 이 사람이 이 기운을 느끼고 저항하고 있는 상태네. 그러니까 뭐예요? 격리시켜버리잖아. 열로. 이 열을 올리는 거 좋은데 참 우리 몸이 안타깝게도 우리가 평균 온도가 체온이 삼십육 점 오 도라고 하는데 나쁜 기운이 들어오면 열을 내서 살 수 없는 환경을 만들어버린단 말이에요. 근데 문제는 뭐예요? 뇌 세포는 뇌가 죽게 생겼어. 뇌가 죽게 생겼어. 그러니까 몸에서는 또 무슨 일을 벌여요? 열을 내면서 꾸준히 몸을 살리기 위해서 뭘 보내요? 물을 보내요. 그 열을 또 식혀야 되니까 한쪽에서는 환장을 이래요. 한쪽에서 올려서 이놈을 바이러스를 죽여야 되겠고, 한쪽에서는 뭐예요? 그 열을 내 세포로 살리려니까 또 열을 또 식혀줘야 되겠고, 열을 식히는 기전은 뭐예요? 물을 보내. 그게 땀이잖아요. 그래서 표에서, 표에서 저항이 일어날 때를 보고 우리가 초기 감기, 이걸 보고 뭐라 그래요? 몸살 감기. 몸살 감기라고 하는데 좀 유식한 말로 처음에 표에서 일어나는 증상을 태양증이라고 해요. 태양감기. 응? 태양감기. 이때는 온 몸이 어때요? 전신에서 싸우니까 온 몸이 욱신욱신하고 난리가 나. 이때는 초기 감기, 한마디로 초기 감기, 초기 감기. 이럴 때는 뭐 하면 나, 낫겠어요?
몸을 따뜻하게.
몸에서 따뜻하게 해서 땀을 한번 쫙 쏟아내고 나면 나서버리는 거예요.
고춧가루하고 소주가 약이구만.
소주에다 고춧가루 타서 먹어 그러는데 약이 될까 안 될까?
어, 열이 나면 되겠죠?
된다니까요. 옛날 했던 방법이요.
옛날 옛날에는 약이 없으니까 옛날에는 그렇게 했어요. 내가 보면 그 어른들 할 때 보면.
음. 그래갖고 우리 청양고추 땡초탕이 있다는 거예요.
예, 예, 예.
음, 땡초를 딱 썰어가지고 전자다 탁 끓여서 한 대접 먹고 땀을 한번 쫙 내고 나면 감기가 나서버렸다는 거예요.
진짜 그렇게 했어요. 소주를. 근데 지금 먹을 거 많으니까 생각을 못 음, 많이 먹으면 돼.
요즘에는 큰일 납니다. 그렇게 잘못하다가는. 왜 그러냐면 예전에는 이 항생제에 대해서 노출이 안 되어 있어요. 우리 몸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만 몸에다 도움을 줘도 다 스스로 이겨낼 수 힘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까딱하면 항생제에 이렇게 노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감기만 들면은 가서 이렇게 우리가 감기약 사 먹고 약국에 가서 이런 분들이 항생제는 내성이 생긴다는 거예요.
예, 예. 영양을, 영양을 너무 많이 먹는 게 안 들어. 음,
그래서 웬만해갖고는 듣질 않아요.
음.
옛날에 생각해보면 감기약 처방하면 삼 일치 지어주죠. 그 며칠, 몇 번 먹으면 나섰어요?
세 번.
셰프 먹으면 하죠.
세 번 먹으면 나머지는 다 버렸어요. 생각해보면 지금은 삼 일치를 다 먹고 나도 나서 안 나서?
안
안 일찍 좀.
안 나서. 옛날에는 여름 감기는 뭐도 안 걸려. 우리 보름이도 안 걸리는 여름 감기가 요새는
기회가
대단한
너나 나나 여름 감기 다 알아갖고 나이고 낫지도 않아. 막 한 달 이상씩 감기로 고생해본 사람이 많아요. 다 항생제 처방해준 옛날에 우리 약방 약사님들 덕분에 태양감기.
어? 최고야, 생강하고.
여기에서 이제 문제가 생겨요.
최고.
나중에 우리가 본초에서 다시 우리가 상기시킬 겁니다.
생강약, 생강하고 최고.
평소에 땀이 많은 사람이 있어요.
산에서 나는 게 최고 강계.
응.
어, 평소에 땀이 많은 사람이 있어. 그 사람은 일부러 땀이 나게 할 필요가 있을까 없을까요?
없, 없어.
없어. 알아서 땀이 잘 나왔던 사람이에요. 근데 평소에 땀을 잘 안 나. 땀을 억지로 내야 되겠어.
음.
땀을 내줘야 돼.
응? 이게 바로 신온해표약이라고 해서 따뜻한 성질로 땀을 내게 해서 도움을 주는 신온해표제라는 게 바로 그거예요.
신혼의
대표적인 게 마황이 그러해요. 땀이 없는 사람들 땀을 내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황을 어디에도 적용한다고요? 비만약에도 쓴다고.
이만.
에너지 소모를 일으키잖아. 왜냐하면 땀을 내게 하기 위해서 열도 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예, 심장을 더 일을 시켜.
마왕이.
그러니까 기력이 약한 사람들 마황든 약을 먹으면 가슴이 벌렁벌렁 해버리고 잠을 못 자는 경우가 그래서 생겨요. 그래서 비만은 에너지를 소모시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황을 넣어버려요. 땀으로도 막 배출시키고 하려고. 이거 막 그런 분들 계세요. 막 그 약을 먹으니까 막 땀이 끈적끈적 땀이 나온다네 막 그런 사람도 있고 그래요. 마황이 그래요. 근데 자, 땀이 평소에 많은 사람은 그러면 어떻게 해서 감기를 물리치게 도와줄 수 있을까요? 계지가 그래요. 계지도 신온해표약이에요. 성질이 따뜻해요.
음.
어, 잣나무, 그 뭐지, 계수나무 잔가지.
음.
계지도 그래요. 특징이 뭘까? 계지는요, 땀을 안 나게 하는 그 약이 아니에요. 땀을 안 나게 하는 약이 아니에요. 이거는 손발까지 이렇게 기운을 전달하는 약이에요. 그냥 그 상태로 따뜻하게 기운을 돌려주는 약이에요. 그래서 평소에 땀이 많은 사람들은 계지탕이라는 걸 써요.
땀이 많은 사람은 뭐 쓴다? 계지탕. 땀이 없는 사람은 마황탕. 와, 이게 문제야. 땀을 그러면 어느 기준으로 삼을 거예요? 아니, 움직이면 땀을 흘리지, 당연히. 그 예전 그, 그 상한론이라는 데서, 어, 우리 그 장준경 할아버지가, 중국 할아버지가 상한론을 써요. 상한론을. 원래는 이제 상한 잡병론인데 원체 그 내용이 방대가지고 구분해 놨어요. 상한론 한 편, 잡병론은 금계유락이라고 따로 딱 두 권으로 분리해갖고 후손들이 공부를 해요. 그 중에 상한론에가 마황탕, 계지탕. 못 믿겠어. 진단을 못 하니까 보통 사람들이. 전문가도 진단을 잘못할 수 있으니까 아이고 겁이 나. 그래서 막고 품는 약을 딱 전수를 해줘요, 할아버지가. 그게 바로 구미강활탕이에요. 제가 이렇게 방제를 말씀드린 구미강활탕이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약국에 가면 팔아요. 심원섭 선생님 사모님께서 약사시래요. 옛날 약국에 하실 때 다 파셨어요.
좋을 단어 몇 번 뜨끈뜨끈해지고.
어.
좋은 다 되는데.
아니 실제로 약사님들이 아세요. 그, 그 한방 제재로 된 감기약 팔아요. 구미강활탕 주세요 그러면 초기 감기약 줘요. 기왕이면 약국에서 약을 사시더라도 한방 제재를 사서 드세요. 혹시 드실 일 있으시면. 왜냐면, 왜냐면 현대의학을 너무 그 무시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항생제는 되도록이면 안 먹었으면 안 막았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언젠가는 우리가 항생제 도움 받아야 돼요. 우리가 우리 스스로
한방 약을 팔더라고 약국에서도.
다 팔아요. 어, 구미강활탕 주세요 그러면 줘요.
음.
몰라서.
다 줘. 자, 이제 초기에 그렇게 감기가 방어가 되면 좋겠네. 근데 못 막아버렸어. 이제 전쟁 일어나면 전방에 있는 사람들이 딱 막잖아. 우리는 다 군대를 갔다 와서 이제 군사 개편하는 전투하는 그 시스템을 어느 정도 다 알아. 전방에 지오피에서는 그냥 죽는다는 거예요. 전쟁이 나면 이 사람들은 무조건 도망온다며 뒤로 죽든지 살든지 산 놈은 살고 도망 나온대. 그러면 뒤에서 계속 훈련하던 사람들이 밀고 올라와서 전쟁한대. 저는 이제 그런 전투병은 아닙니다. 저 군악병인데 그렇게 들었어요. 맞습니까?
맞습니다.
음, 근다고 다 우리가 알려준 거야.
저도 저도 군, 그 섬에서 있으면서 훈련하는 게 십, 십오 분 안에 보유하고 있던 모든 유도탄 미사일 다 발사하고 레이더 뭐 다 부실 거 다 부시고 십오 분 안에 섬을 탈출하는 훈련을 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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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음, 아니, 저희, 저는 잠깐 있으면서 군사 작계 오공, 오공이칠 작업을 많이 했거든요.
어, 음,
좀 알죠. 그런 식이죠, 뭐.
음, 그러니까,
처음에는 쏟아붓고 빠져나가고, 미사일 쏘고, 나중에 공수부대들이 전방 투하하고, 아주 예.
음. 그러니까 이제 간단하잖아요. 그러면 사기가 초기에, 그러면 여기서 표로 들어왔을 때 처음에 초기 감기 이것이 들어오지 못하게 할 수 있겠네.
네.
그죠?
네.
나쁜 기운이. 그럼 나쁜 기운이 어디로 들어올까? 일단 코로 일단 들어와.
폐로. 응, 코.
코로. 기가 들어오는 폐의 통로가 코니까 코로 들어와.
응.
코로.
저 반나티 뭔가 같네.
폐로 들어오는 통로가 입인 줄 알아. 입으로도 코 숨 쉬는데 이거 문제가 생겨요.
코로 들어.
비염 있는 사람들이 코로 숨을 못 쉬니까 어째 입을 벌리고 쉬네.
음.
그러니까 비염 있는 사람들 특징이 뭐예요? 기관지염을 달고 살아. 목이 기관지가 안 좋다네.
음.
기관지가 안 좋아. 근데 본인이 그런 증상이 있는지조차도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요. 자기는 그렇게 살았으니까 익숙해져 있는 거예요.
우리 종이 같은데.
익숙해져 있어. 누가 오세요?
어, 누가 왔,
응, 아까 봤나?
예, 그러면 한 오 분 쉬시죠. 오셨는데 오 분 좀 쉬시죠.
예.
예.